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자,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드디어 오 단원에 들어갑니다. 손쌤이랑 여러분들이랑 일 단원부터 사 단원까지 공부했고 육 단원은 아마 박범준 쌤이랑 같이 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동아시아사에서 마지막 단원으로서 근대국가의 수립의 모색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일단 근대국가 수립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기 앞서서 오 차시, 어, 중단원 오 단원 뒷부분에 있는 서구 문물의 수용, 요 부분을 좀 먼저 보는 게 <clears throat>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단원을 조금, 어, 뒤에 있는 걸 좀 땡겼습니다. 그래서 과연 서구 문물의 수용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는지, 어떤 사상적인 흐름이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만국공법이라는 말입니다. 만국공법, 어, 지금으로 따지면은요, 약간, 어, 국제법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제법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구형 국제질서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데 이때 만국공법, 만국이 공통적으로, 어, 법으로 정한 것. 그러니까 제국주의 사회에서 불평등한 국제 질서를 정당화하는 데 좀 쓰여졌다라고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보면 그 만국공법이라는 게 유럽 또는 서구 세력에서 받아들여진 질서이고요. 그들이 제국주의로서 식민지를 삼아가는데, 어, 큰 역할을 하게 된, 어떻게 보면 그걸 정당화하게 된 법 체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것들을 청이고 일본이고 조선이고 이거를 받아들일 때 어떤 이미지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보시면, 청나라는 아직까지 자신들이 중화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 중화 사상이 있는 상황에서 이 만국공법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한 지침서, 참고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미국이 오고 그 전에 네덜란드랑 가-, 계속 교역을 하면서 개항을 정당화하고 힘을 길러야겠구나, 우리도 서구 세력처럼 힘을 길러야겠구나 라는 것을 좀 더 믿게 해주는 그런 <clears throat> 지침서로서 그런 만국공법이 받아들여졌고요. 조선 같은 경우는 중국의 영향도 받았기 때문에 뭐 부국강병이라든지 문명개화, 독립보존의 논고로서 활-, 활용되고, 하지만 이것들을 각각 다르게 받아들였던 청나라, 일본, 그들이 싸웠던 이 청일전쟁에 따라서 또 다른 현실, 아, 힘이 중요하구나라는 것들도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이론은요, 사회 <clears throat> 진화론인데, 진화론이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적자생존, 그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라는 적자생존의 논리인데요. 이것들이 열강의 사회적으로 사회, 사회적으로 열강에서는 침략의 이론, 동아시아에서는 자강, 스스로 강해져야겠구나라는 논리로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가토 히로유키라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권보다는 우리 국가 체제, 국가가 좀 더 발전해야 강해진다라고 봤던 어, 수용 양상을 보였고요. 청나라 같은 경우에는 양치차오가 대표적인 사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문명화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조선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육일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육일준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보고, 아이고, 육일준입니다. 육일준이 진보를 위한 논리로서 이걸 사회진화론을 받아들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사회진화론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가토 히로유키라는 일본 사람, 그리고 육일준이라는 조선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일본 거부터 볼게요. 무릇 인류계에 일어나는 만반의 생존 경쟁 가운데 강자의 권리를 위한 경쟁이 가장 많고 가장 성하며, 이러한 경쟁은 우리의 권리와 자유를 증대할 뿐만 아니라 인류계의 진보와 발달을 촉진하는 데 매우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서 경쟁은 진보를 촉진하는 데 매우 필요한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힘의 정치를 가져가겠다. 그래서 우리도 힘을 키우겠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하지만 조선 같은 경우에는 조선도 마찬가지로 대개 인생의 만사가 경쟁을 하지 않는 일이 없으니 크게 천하와 국가의 일부터 작게는 한 몸의 집안의 일까지 실로 다 경쟁으로 말미암아 먼저 진보할 수 있다. 만약 국가들 사이에 경쟁하는 바가 없으면 그 방, 어떤 방법으로 그 광의와 부강을 증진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이 부강함, 진보함을 이제 경쟁의 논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은 그래서 우리도 힘의 논리를 통해서 싸워 나가겠다라고 주장하는 거고요. 조선은 지금 우리 청나라 일본에 이렇게 피해를 받고 있으니까 경쟁에서 부강하자, 우리도 진보하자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내용을 정리를 간단하게 해보면 두 가지 배웠어요. 뭘 배웠죠? 그렇죠. 만국공법, 만국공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사회 진화론을 배웠습니다. 사회진화론, 요 두 가지를 공부를 했는데요. 요 두 가지를 각각 청나라 그리고 일본 그리고 조선은 각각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였는지, 청나라는 아직까지 중화라는 사상이 받아들여져 있는 상황, 상황입니다. 일본은 서구 문명에 굉장히 빨리 영향을 받고 우리도 서구화 되자라고 얘기했고, 그 가운데 있던 조선은 청나라, 일본에게 각자 어떻게 보면 당하면서 오 단원부터는 조금 당하는 이미지일 거예요. 당하면서 어떻게 힘을 키워나가고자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서구 열강의 침략이 어떻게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개항, 항구를 열게 되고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